여러분들 연습하시면서 이대로 백타 깨기가 어렵다고 느끼시거나 지금의 연습 방법이 틀렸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이번 겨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올리기 가장 좋은 기간인데요. 계획을 세워서 잘 연습을 하신다면 내년부터는 골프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골프를 즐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겨울에 연습을 어떻게 하시면 가장 좋은지에 대한 연습법이 담긴 골프 레슨북을 만들었는데요. 복잡하고 어려운 동작들 다 빼고 단계별로 따라서만 하신다면 저절로 백타가 깨질 수 있습니다. 이름하여 젠틀한 레슨북입니다. 댓글에 신청 링크를 보시고 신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선착순 백 분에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일단 구독부터 해주시고요. 따라서만 해도 백타를 깰 수 있는 젠틀한 레슨북 신청하세요. 효과 엄청납니다. 초보자들이 가장 효과적으로 백타를 깰 수 있는 단계별 방법과 이론, 본인의 실력에 대한 테스트, 체크리스트 양식도 포함되어 있으니 체크리스트로 실력을 점검해 보셔서 자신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점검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번 겨울에 레슨이나 전지훈련을 다녀와도 좋지만 돈만 많이 들고 다녀와도 그때일 뿐 실력은 크게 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젠틀한 골프 레슨북을 따라서 삼 개월만 스스로 연습을 하셔서 완성하신다면 비싼 레슨비, 전지훈련비 들이시지 않고 실력을 레벨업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스코어를 생각해보세요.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말입니다. 백 타를 치셨다고 한다면 오십 타는 드라이버와 아이언에서, 오십 타는 어프로치와 퍼터, 숏게임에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저는 왜 다들 이 부분을 간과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풀스윙이 잘 안 맞으니 풀스윙도 풀스윙부터 좀 완성해 놓고 숏게임을 해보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오히려 반대가 아닌가요? 숏게임부터 완성을 하고 풀스윙을 연습해야 맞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숏게임은 두세 달 정도만 집중적으로 연습하시면 거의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풀스윙은요, 이, 삼 년 연습해도 비슷합니다. 크게 실력이 향상되지 않는다는 거죠. 숏게임이 완벽해진다면 자연스럽게 임팩트도 좋아진다는 사실을 대부분 잘 모르시고 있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숏게임 연습을 해야 하는 건지, 우리에게 주어진 한 시간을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지, 왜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 건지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고요. 혹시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구독해 놓으시고요. 제 이십오 년 경험이 녹아있는 연습을 보시고 연습하시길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풀스윙 연습을 하시면서 그냥 잘 치시는 분들은 그대로 하셔도 되고요. 레슨도 받고 연습도 열심히 했는데 답이 없으실 것 같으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똑똑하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냥 막 풀스윙 하지 마세요. 본인의 실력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 실력에 맞는 단계별로 연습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오십 미터를 똑바로 보내지 못한다면 백 미터를 똑바로 보내는 건 어려운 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십오 미터부터 완벽하게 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그 다음에 이십오 미터, 삼십오 미터 순으로 정복해 나가는 겁니다. 어프로치 정타를 많이 맞춰보셔야 하프스윙 정타도 맞출 수가 있는 거고요. 무작정 풀스윙 연습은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스윙을 컨트롤하셔서 치셔야 하는 거지 스윙에 몸이 끌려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모두 백타 깨고 잘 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든지 백타 깨기 챌린지나 원포인트 신청을 해주시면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어, 날이 추워지는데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시국이 혼란스럽긴 하지만 연습할 때는 연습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젠틀한 골프는 초보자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
아,
감사합니다. 들어가지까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아, 그래?
네. 아, 이게 뭐. Good shot!
자, 가운데. 왼쪽. 네.